생대구 김치탕을 해주거든요.
생대구 김치탕.
해장국은 이거예요.
오, 해장국.
해장국은 이거. 생대구 없으면 절대로 안 끓여, 안 팔아요.
오,
부림 해물이라고 있어요.
우리 <laughs> 괜찮겠다.
그지요?
괜찮겠다. 내일 아침에 먹을 거 생겼다. 안녕하세요. 와, 안에 시원해, 시원해. 감사합니다. 오, 반찬도 많이 나온다. 반찬이 6가지야. 저 콩나물, 이거. 와, 반찬도 잘 나와. 이거 먹어봐야겠다. 반찬도 많이 나온다. 오, 이렇게 나와. 오, 네, 감사합니다. 아우, 시원할 것 같아.
이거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갔네, 그지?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. 그냥 김치 맛이 강하다.
생선을 넣은 김칫국을 처음 먹어봐가지고.
나도, 나도. 어, 특이하다.
이거 나도 이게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김칫국 맛일 거라고만 생각했거든요.
음,
근데 뭔가 생선이 또 이 대구가 들어가니까 뭔가 또 먹어보지 못한 그 오묘한 맛이 있네요.
음. 아, 묵은지 김치다, 이거. 김치가 아주 묵은지야.
나 밥을 말아야겠어.
음, 그냥. 음.
맛있어? 이거야? 밥이 들어가야 맛있어?
밥에 들어가야 맛있고, 생선살 진짜 부드러워.
아, 밥 넣어서 먹어야 되네, 꼭.
그러니까,
대구살이 진짜 통통하니 부드럽고 비린맛도 하나도 없고 진짜 맛있네.
음, 맛있네.
근데 진짜 해장 되겠다, 이거.
네. 음. 우리는 육지 쪽에 있다 보니까 얼마 전에도 이 대구탕? 무슨 뭐 그런 거 먹었잖아요.
음,
대구탕인가 생태탕인가 뭐 먹었잖아요. 근데 사실 생태라기보다는 약간 얼린 동태 느낌이긴 했었거든요.
어, 음.
단단한 살이 느껴졌었는데 확실히 여기는 생물을 쓰니까 신선도가 다르다, 확실히.
그리고 잡히는 걸 바로 갖고 와서 하셨을 거 아니야.
그니까 아까 번개시장에서 우리 봤잖아요.
음, 맞아. 대구 봤잖아.
그 대구 <laughs> 그런 신선한 애들을 쓰니까 확실히 맛있다.
아, 되게 부드럽구나.
음. 음.
아,
그냥 국물을 떠먹었을 때보다 이 밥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밥이랑 국물을 먹는 게 정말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음. 대구 김치국밥이라고 하면 되겠다, 그지?
<laughs> 따로 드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냥.
음, 이거 맛있다. 이거 궁금했거든?
음,
아, 이거 가자미 식혜 같아.
맞는 것 같아요. 가자미 식혜 맞는 것 같아요.
아, 먹어봐.
음, 음. 감칠맛이 되게 돈다.
엄청 감칠맛이지.
아, 이거 먼저 맛봤으면 나 맨밥을 그냥 냅뒀을 것 같아. 같이 어울릴 것 같아.
그러니까, 막 말아버렸어.
맨밥이랑 먹어도. 나도.
음. 와, 이런 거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걸 먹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, 야.
음.
음. 아우, 택시기사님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해요.
그냥 김칫국 맛인데, 이 대구가 들어갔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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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게 좀 특이한 것 같고. 그리고 생선 살이 되게 부드럽다는 거. 바로 이제 시장에서 가져와서 한다 보니까
맞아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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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게 장점인 것 같네.
기존에 먹었던 생대구탕하고 굉장히 또 다른 느낌이에요.
음.
우리는 그 옛날에 김치국 같은 거 해 먹을 때 콩나물 같은 걸 많이 넣어 먹었잖아요. 콩나물.
어,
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바닷가 옆이고 하니까 생선을 넣어 먹은 게 시초가 됐나 보다.
그러니까.
어울려요.
여기다 넣으면 콩나물 넣으면 이제 콩나물 김치국이 되고, 이거 대구를 넣었으니까 대구 김치국이 된 거네.
그지, 그지, 그지. 그치, 그치. 맞아, 맞아. 뭔가 예상할 수 있는 맛 같으면서도 달라요. 생대구가 들어가니까 또 진짜 뭔가 오묘한 뭔가가 있어요. 그리고 시원해, 되게.
개운하다.
음. 와, 지대로다.
아, 아, 콩나물도 있네. 콩나물도 들어가 있네.
내가 넣은 줄 알았어. 나 자기 거 보고 와, 이거 콩나물도 넣어줬네. 근데 그게 아니야. 자기 이거 먹다 떨어진 거야.
아,
콩나물.
우리 이따가 물놀이 하려면
아, 물놀이 해야지, 해야지.
많이 먹어야지.
<laughs> 아, 안 돼. 올라오면 아하. 멋있네요. 엄청 멋있다, 그치? 물개네, 물개. 물개가 따로 없네.
둘, 셋.